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삼 세대 전설 포켓몬 레지스틸을 체육관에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카맨이 어, 레지스틸을 두 마리 정도 잡아놨거든요. 일단 레지스틸은 격투, 강철, 그리고 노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격투 레지스틸과 그리고 강철 레지스틸을 한번 써보기 위해서 오늘 기술부터 한번 바꾸고 시작해볼게요. 바위 깨기가 있는데 충전 기술에 기약구슬이 뜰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기술 머신 써서 바로 기약구슬로 바꿔보겠습니다. Let's get it. 오케이, 바로 이제 격투형 레지스틸이 되죠. 자, 이름도 한번 바꿔주고 레지스틸 격투형. 자, 이 친구는 그럼 강철로 한번 맞춰볼게요. 자, 이거 기술 머신 스페셜이 카맨이 몇 개 없어서 바로 떠야 될 텐데, Let's get it. 오케이. 오늘 뭐 이렇게 기술이 왜 이렇게 잘 바꿔지지? 여기 또 인스팅트 체육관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바로 한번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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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일단은 강철은 이상의 꽃한테 써보고 격투는 해피너스한테 한번 써볼게요. 근데 카맨이 어, 강철 포켓몬이 메타그로스가 있어가지고 별로 레지스틸을 키우기 싫어가지고 아, 강화를 해볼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일단은 체육관에서 어떻게 싸우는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맨들맨들 둥글둥글한 레지스틸이죠. 자, 공격이 어떻게 나갈까나. 자, 이상의 꽃 상대입니다. 자, 바위 깨기. 오이, 뭐야, Put Your Hands Up으로 그냥 때리는데? 어, 팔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왜 이렇게 팔을 한 바퀴 돌리면서 이상의 꽃을 때리고 있습니다. 자, 레, Rust Cannon 한번 볼게요. Rust Cannon. Wow, 약간 철 같은 빔이 어, 입에서 나가는데 역시나 멋있는 레지스틸이네요. 오, 이상의 꽃 눈보라도 이뻐. 자, 레지스틸로 이상의 꽃 한번 정리해볼게요. 바로 쫙 없어지고 Let's get it 이상의 꽃까지는 야무지게 해치웠습니다. 다음은 해피너스인데 이 친구 상대로는 격투용 레지스틸을 한번 사용해볼게요. 격투 기술이 해피너스한테 좋으니까. 자, 바로 교체해서 레지스틸이 나왔습니다. 바위 깨기 가지고 있고, 오, 이번에는 이렇게 팍팍 때리네. 뺨 때리는 것 같은데 해피너스 뺨 때리는 느낌이고. 자, 효과가 굉장하다라고 뜨지만 씨피가 좀 낮아가지고 어, 해피너스의 피는 잘 안 까져요. 기약구슬 한번 가자. 자, 기약구슬 하면 위에서 구슬이 이렇게 팍 떨어지는데 어, 굉장히 좀 약한데 한 번에 쑥쑥 까져야 되는데. 자, 과연 해피너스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이십 초 정도 지금 남은 상황입니다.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자, 느낌 안 좋아요. 느낌 안 좋아요. 아, 그냥 해피너스한테 죽어버리는 레지스틸입니다. 음. 자, 카맨이 오늘 삼 세대 전설 포켓몬 레지스틸 파워 체크를 한번 해보고 체육관에 싸우는 모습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레지스틸 이거 좀 쓸만한가요? 카맨은 아, 좀 애매한 포켓몬인 것 같아요. 강철 전설이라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